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은혜에 감사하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지만 배은망덕한 사람처럼 배신하며 등을 돌리는 사람도 있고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아 거절을 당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조금도 섭섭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인하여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은혜를 감사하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왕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가 누구고 내 집이 무엇이기에 종의 집에 큰 은혜를 주셨느냐고 감사했죠. 한낱 종에 불과한데 먼 장래까지 말씀하시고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감사하였습니다. 다윗은 주께서 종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할 뿐이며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큰 일을 행하였고 큰 일을 알게 하셨다고 고백했지요. 다윗은 주의 종이라고 계속 고백하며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여 다윗의 왕조가 견고하여 주의 이름을 높이기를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왕이지만 주 앞에서 종으로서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한 것입니다. 종의 자세로 겸손히 엎드려 은혜를 고백하며 감사함이 복을 받을 믿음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아멘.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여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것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음이 더욱 좋은 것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세상에 짓는 성전은 영원하지 않고 세월이 흐르면 무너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왕조의 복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기에 사라지지 않아 더 큰 복이지요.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영원한 복입니다. 다윗은 여호와 앞에 영원히 있는 복을 다윗에게 약속으로 주신 것을 감사하며 이 복을 영원히 누리기를 원한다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 허락을 받지는 못하였지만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한 것처럼 원하는 것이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겸손하게 하나님께 엎드려 주신 은혜와 주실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함이 복을 받은 믿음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감사하고 주실 은혜 기대하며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는 다윗의 믿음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약속으로만 받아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기뻐하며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믿음의 단계를 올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은혜를 감사하게 하소서. 둘째, 가정에 복을 주소서. 찬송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 청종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